자, 여러분들 이번엔 반대로 가는 거예요. 진수를 알아봐라. 자, 얘의 정수 부분은 얼마? 3. 소수 부분은 뭐예요? 0.7868이죠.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 진수가 몇 자릿수다? 네 자릿수다 이거예요. 소수 부분은 이거와 같은 이 진수와 이 소수와 같은 진수와 같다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X가 6, 1, 2, 0. 네 자릿수로 이렇게 쓰면 됩니다. 10을 곱하거나 나눠서 숫자가 같아지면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구나. 야, 그러면 이건 정수 부분이 얼마야, 지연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바로 족밥 되는 거죠. 여러분들, 왜요? 얘는요, 소수가 뭐라고요? 소수는요, 0과 소수는 1 사이예요. 그런데 얘는 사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213입니다. 실제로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플러스 1을 해주고 마이너스 1을 줘서 우리가 플러스로 바꿔줘야 돼. 뭘? 소수를. 마이너스 3! 0.7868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럼 이 뜻은 뭐냐면 소수점 세 번째 자리로 처음으로 영아의 수 나오면서 진수는 얘의 진수와 같다 이겁니다. 0.00612가 x가 되는 것이죠. 와, 흐. 돼, 안 돼? 됐어? 이런 문제예요. 계속 가볼까요? 다 볼게요, 여러분들. 잡으러 왔다. 자, 볼게요. 이게 뭐예요? 봐봐. 5 곱하기 10으로 바꾼 다음에 1 더하기 로그 5로 바꾸는 거죠. 10은 생각 가능하죠, 밑은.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은 1인 건 알겠고 두 자릿수니까. 자, 5 로그 10의 5인데 우리가 이제 이거 두 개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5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1 더하기 5가 돼서 6이다라고 간단하게 쓸 수 있어요. 밑변환 공식 여러분들 외우셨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n과 알파는 얘 두 근이다. n 더하기 알파를 했더니 2분의 3. n 곱하기 알파는 2분의 k예요. 그러면 1 더하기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이 두 개를 곱하니 2분의 1이고 k는 얼마다? 1이다 라고 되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네. 자, 여기까지도 여러분들이 아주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부터가 진탱 상용로그 문제다. 새끼가 좀 여기 좀 늘리라고 했더니 1번. 자, 로그 2의 50은 몇 자리 자연수인가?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2의 50을 만듭니다. 그리고 50 곱하기 로그 얼마가 돼요? 2가 되죠? 거기다 이제 50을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15.05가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지연아, 자릿수를 물어봤어. 몇 자릿수인지. 자, 여기 정수 부분이 얼마야? 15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얘의 자릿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정수 플러스 얼마? 1이니까 몇 자릿수? 16 자릿수다라고 되는 겁니다. 제일 실제로 전개하잖아요? 16개의 자릿수예요. 이렇게 상용로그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야, 2의 50승은 어떻게 갈 거야? 계산기 아니면 계산도 안 돼요. 너 해봐. 내일 해봐. 2의 10승 내가 알려줄게. 1024예요.
그건 저도 알아요.
2의 11승이 2048입니다. 그 다음 것까지도 알 수 있겠죠? 2의 50승 내일 해오세요. 하기 싫어요? 하기 싫겠죠. 하지만 상용로그로 바로 어떻게 된 거야? 몇 자릿수인지 16자릿수라는 것도 바로 알 수 있다 이겁니다. 오, 이런 거예요. 용도가. 잘 보세요. 얘는 2분의 1의 50승이니까 마이너스 50의 로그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0을 곱하니까 오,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된 거네요. 15.05예요. 그런데 이거를 정수 부분을 물었더니 15라고 마이너스 15라고 말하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15와 마이너스 0.05가 있는 거니까 빼기 1 더하기 1 해줘서 마이너스 16 0.95입니다. 0.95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소수점 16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가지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소수점 이렇게 0.00000 뭐가 이렇게 생기는데 이 앞에 몇 개 있다? 15개 있다. 16번째에서 처음으로 0 아닌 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지연아, 이거 이해되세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넘어가봐. 하품한 새끼 입 찢어버릴게요. 자, 볼게요. 원리합계 하지 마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지금 할 거 아닙니다. 자, 이 문제는 안 풀어도 됩니다. 여기 다 지우세요, 여러분들. 04번 전부 다 지우세요. 네.
좀 씻고 와도 돼요?
네?
좀 씻고 와도 돼요?
잠깐 멈출게요. 네.